여기는 천혜향 농가입니다. 근데 여기에 그 천혜향도 마찬가지 열과는 안 되지만은 이렇게 나무가 있어버리면은 일로 순이 안 나와요. 그잖아요. 아까 열매 예, 열매에 모든 영양분이 일로 집중.
만나보니까.
자식이니까 나무는 이거를 위해서 희생당한다고. 그러니까 이거에 이제 적과도 해야 되겠지만은 이 나무가 이쪽으로 기울어지는 것, 이거는 그러니까 이거는 이렇게 그냥 밴드끈으로 묶으면 될까 이걸.
예.
그잖아요.
예.
영되면 아래도 햇빛 들어가고. 그러면은 그냥 그렇게 하면 잠깐만 내버려봐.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하면 요 정도만 묶어 놓으면은 이 나무가 일로 가든 일로 오든 관계 없어요.
예.
이거 별도 묶을 필요가 없어요. 이거만 안 부러지면 되거든. 그러니까 이렇게만 가라 이거라.
예. 예.
이렇게 이제 가고 다음에 여기는 뭐냐면은 그 여기 아까처럼 순을 받아줘야 돼.
예.
다음 여기도 여기에 대장을 만들어 갖고 이거
예.
예.
다음은 저것도 그렇게 해줘야 돼.
예.
저가지.
예.
다음은 여기에서도 여기에 만약 이렇게 묶었다 하면은 여기서를 어느 거 이거는 예.
예.
지금 이거는 열매가 이건 내용 대볼 거라 나중에 이렇게 열매가 있으니까니 이렇게 이거 묶을 필요가 없어.
예.
가만 해볼게. 여기하고 다음은 저거를 해줘. 저기 거기다가 갖게 본인 해봐봐. 전정가 있으면 없어. 이거.
이 나무에.
아니.
아, 요거 가지.
이거. 하나만 키우라. 두 가지씩 하나 잘라보고.
강으로 키웁니까?
앞뒤를 놔두고
그 두 개 중에 하나 제거시켜야지 이게.
뒤지를
이거?
그렇지.
자르고.
둘 중에 하나를 잘라불고.
예, 그럼 이거 잘라주시고.
그럼 잘라보려고. 거꾸로 자르네. 근데 주인이 그렇다면 어쩔 수 없는 거 아니라. 그러니까 모든 판단은 주인이 한다.
주인이 예. 모양한다.
그러나 시행착오를 겪다 보면 이제 돌아온다고 해.
예.
너무 먼데 가면 돌아올 수가 없어. 옛날에 그 저기 삼국지 할 때 전쟁을 쫙 먼디 간에 완전 승리했는데 기지맥지는 거라. 그러니까 지금에는 지도가 있지만은 어떻게 내 고향으로 갈 거냐. 방법을 동서남북 캄캄이지. 그러니까 거기에 어떤 노인이 당신이 말을 내리고 말 가는 대로 가면 고향으로 가면 되는 거야.
맞아. 예.
그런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주인이 판단하는 거예요.
예.
그러면 그게 작전 참모나 뭐 정부 참모가 있어야지.
예.
그 사람이 정확해야지 또. 그러니까 잘못해 그냥 채용했다면 내 목숨까지 날아가 본다고.
예.
그냥 사람 데리는 거는 너무 가까운 사람 말고 진짜로 이 분야의 정통한 사람이냐 아니냐. 그거 누가 결정해요?
주인이 결정을 예.
그러니까 주인이 결정하냐 사느냐 죽느냐라 그거예요.
예.
잘못 결정하면. 그러면 여기 나무도 열매가 이렇게 전부 늘어지고 이걸 늘어지면 이 나무 가지가 일로 늘어지면 안 될 거냐.
예.
어떻게 하면 이거를 이렇게 늘어지게끔 하느냐가 주인이 결정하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 이쪽으로 늘어져야지 않아.
예.
일로는 이제 이걸 이런 것도 잘라, 이것도 세와 그래 주지로 만들어 주든가.
여기가 예.
그 결정을 하고.
이 복잡하게 좀 말하게.
다 손박으네. 이쪽에 막당 이거는 측지 늘어진 거 해준 거고 여기서도 곧장 그 세워주란 말이야. 이게 줄 돌아매요. 예.
예.
밴드끈 3개, 4개로 자른 게 하나.
그러나 이제는 그 주지 이런 선단에는 이 정도 아래까지는 열매 달려도
그래?
여기
되는데 여기는 항상 저 주로 하얀 순이 나와야 되는데 여기는
예.
자르는 방법 있어?
저 어디 순들이 안 나오잖아 지금 여기 열매 얼마 안 달리는데 순도 안 와.
밴드끈 넓적하잖아. 그래가지고 3개
여름수는 반드시 내야 되는 거죠.
넓적하잖아.
얻어야 돼요.
3개 나오면
그러니까 도장지가 안 나오면 생명력이 없어요.
다른 3개를 하자.
그러니까 여기도
예.
그게 있어?
지금의 만약에
도구가?
만들어야 돼.
이것도 이 나무 가지를 여기 봐봐요.
만들어야 돼? 만든 거 하나 줘봐, 그러면.
나는 없어.
이 나무 가지를 주인이 이렇게
예.
분명히 오래 가지.
해줬더라면은 여기 순 나온다고.
한 번 하면 10년을 써야 돼.
그러니까 이것도 주인이 결정하는 거예요.
예.
이렇게 여기 모든 기가 일로 집중돼요. 분산됐던 게 하나로 말아준다고.
예.
그러면은 이것도 마찬가지지. 아래까지를 싹 잘라버리고 요 가지만 이렇게.
예.
다음 이것도 두 것 중에 이렇게 하면은 어느 거를 할 거냐.
하지를 자르고 상지를 남기라.
그러면은 여기에 그냥 자를 때 이렇게 한꺼번에 잘라준다.
마무리 강하도록.
이렇게 이것도 손보고, 저기도 손보고, 저건 안 돼.
원래
그냥 여기도 보면은 이 가지가 이거 잘못 깠어.
예.
이 가지가 일로 와버려야지.
아, 그렇게 하면
이것이 일로 와야지, 일로.
결국은 잘라야 돼.
아, 자르자는 이걸 잡아서 일로, 이거라도 이거 묶구질만 하지
아니, 유인시키면 되지.
아니, 이 중간에 이거
말고,
예.
어중쩡 나왔잖아. 이게.
이 가지를 이렇게 해줘야 정상이 주게.
예.
아, 이쪽으로요?
그렇잖아. 이렇게 와야.
아니, 이건 뭐라 조금
이거 누가 해야 되는 거라.
주인이. 주인이.
주인이 하는 거예요.
이거 이렇게 그냥 여기를 열매 따그네.
예.
이거 주지 만들어 보려고.
아, 그걸 주지요.
여기 열매 따도 그네. 이거. 그냥 저기 순 있고, 일단 세 개, 이거면 세 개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저거, 세 개.
예, 요거. 예. 3주지 아니면 4주지 만든
아, 3주지면 돼.
박사님, 지금 이 상태에서 이 적과 상태 어떻습니까?
적과 대 해야지. 이거는 너무, 뭐, 이거 쌍알, 이거 하면 안 돼.
총체문. 총체니까 이거? 총체문이 아니.
총체.
총체 맞네.
여기 총체랑 나중에 이야기.
검질 때문에 그런 거보다, 예.
아니, 그러면 나중에 이야기. <laughs> 이거 너무, 지금 막 잘랐던데 이거 너무 많아. 예.
예.
반은 찾아, 반은 적과 해. 자, 끝.
쌍불알들은 외부를 맨날.